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예, 오늘 저희가 열어보기로 돌아온 게임 바로 여기 있는 이 친구, 엄청난 친구.
코이입니다. 데드 레커닝.
본판뿐만 아니라 확장들이 다 포함된 full package. Full 구성을 사면 이렇게 와요, 택배로.
우와.
자, 카메라. 오, 약간 럭셔리한 뾰뾰이가 있습니다.
우와, 우와.
이거 확장들이 들어있네요.
귀여워요.
뱃사람 확장이라고 해서 추가 캐릭터들이 좀 있는 거고요.
깊은 바다의 전설. 오.
역시 일러스트가 들어갔니? 오투리형? 많이 들어갔지?
어? 네, 오투리형.
오투리형 일러스트와 원화와 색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네요. 여기 미스포춘 같은데요. 그래서 미포 같은. 딱 봐도 여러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우리들이 많이 좋아하는 원피스 같은 그런 대항해 시대를 테마로 한 그런 게임이에요.
아. 헉? 이게 본판.
어, 모서리 모...
당기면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laughs> 모서리 방지용이라서. 자, 박스가 살만한데요?
헉!
그, 그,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두께가 와.
이거 위에 올려놓으면 또 두 개가 똑같겠지? 딱 맞아.
오.
이런 데서 또 희열을 좀 느끼는 게 있지.
<laughs>
자, 작가님 존 디 클레어 큐비토스.
아, 그분이
어, 큐비토스 작가님이세요. 이번엔 조금 빡센 게임을 좀 만드셨어요. 모험을 통해 성장하는 선원들, 드넓은 바다를 누비는 함선, 미지의 땅, 그리고 딱 보는 순간 가슴을 뛰는 사람들은 하면 되고, 나랑 관계없네 하면 안 하면 되고.
미지의 땅. <laughs> 간단하다.
<laughs> 예, 간단합니다. 이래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고 백이십 분인데 백이십 분도 저거 조금 짧게 잡은 것 같아요.
어?
좀 long time no see.
더 길어요, 이거보다?
<laughs> 예, 좀 긴 게임이에요. 잡소리 그만하고 열어보죠. 음.
어, 근데 박스가 되게 무거워요.
오, 또 다른 분이 rulebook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라고 안에 설명이 들어있네요. 일 인 규칙서가 따로 있고요.
우와, 우와.
홈이 있습니다. 듀얼 레이어 같은 느낌이 있어요. 환층보드들. 요건 뭔가 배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아, 이게 위에 올려놓는 건가요?
네 가지 색상이 있는 거 보니까 개인 항구 같은 느낌이네요. 요게 이제 항해를 다룬 게임이잖아요. 그, 어, 섬들 다 한글화가 돼 있는 건 좋네요.
섬?
악마의 섬.
오, 해골성, 괭이발톱?
오, 그럴 수도 있죠.
아, 이게 혹시 그 미지의
각자 플레이어들 배입니다. 배마다 이름이 다 적혀있네요. 리틀 와이프, 마리포사, 윈도메이커,
마리포스, 앵클레피드. 이름 어렵다.
앵트레.
아, 앵트레.
한글 지금 한글 약간 뚫어보면 듀얼은 아니고요.
<laughs>
빵꾸레이어.
우와.
아, 이게 아까 그 박스 앞에 그려져 있던 그거 같은데요?
요런 거.
그렇죠. 이거 구성들 담아라.
아, 이렇게 넣으라고.
아, 오, 근데 뭔가 막 금장이 있는 것 같고 나무 같아요.
오, 질감 봐.
그렇지? 들어봐봐. 걔 들어봐봐. 종이가 아니에요, 지금.
우와, 우와, 우와. 묵직해요, 이거. 어, 어?
그 카드.
아, 카드. 플라스틱?
이 작가의 전작인 미스틱 베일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카드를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서 덱 빌딩하는 게임이거든요.
아, 요런 식으로 이렇게 놓는 건가요? 네.
이렇게 논다기보단 뒤집으면은 여기에 계속 쌓일 수 있는 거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바뀌는 거죠.
헉, 우와. 우와, 신기하다.
예.
아, 이 위에 또 놓을 수가 있는 거군요.
그렇죠. 오,
얘는 또 위아래로 레벨이 또 적혀있네요.
레벨 일로 시작했다가 레벨 업그레이드 하면 이렇게 뒤집어. 또 레벨 업그레이드 하면 또 이렇게 뒤집어. 한 캐릭터당 사까지 올릴 수 있는 게임이에요. 게임이 재밌는 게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데 레벨을 올릴 건지 아니면 그 캐릭터의 능력을 또 부여할 건지 키우는 맛이 있는 게임이라고 봐야죠.
얘는 참조 카드.
음, 그런 느낌?
짜잔.
손으로 보면은 잡았을 때 이 정도 크기. 카드가 제법 좀 큰 편이에요.
네, 길어요.
아이콘이 그려져 있네요. 얘를 담는.
어?
오?
옆에 또 뭔가 숨어있어요.
보물찾기 같아, 상자가. 아까 선장 있었잖아요.
아, 네네.
선장이 일 레벨, 이 레벨. 카드를 계속 뽑아서 확인하는 것보다 참조표 같은 게 들어있네요.
아, 스김스김 하라고.
그렇게 참고하면 안 되죠. 안 그래도 시간 오래 걸리는데. 진짜 개인 상자가 네 개가 들어있고요.
슉.
완성된 채로 들어있었기 때문에 바로 게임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느낌이 좋네요.
음.
일, 이, 뭐 삼 써있는 거 보니까 이게 느낌이 온다.
일 레벨, 이 레벨. 슉.
근데 이게 진짜 디자인 잘했다.
네, 어, 여기 무서워요.
그 금장, 어, 진짜 금이 있는 것 같아. 이 친구에다가 일 레벨, 이 레벨 끼우는 거죠.
이게 여는 재미가 있네요.
배 조립하는 설명서가 이 큰 박스 뒷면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구성품들이 여기에 다 들어있네요. 와, 함선 다 이렇게 들어있네. 아, 이제 들어갈 때가 됐다. 뭐, 아, 이거는 배를 만들어서 배를 여기다 담나 보다.
무너지지 말라고, 망가지지 말라고.
그렇지, 그렇지. 보관용, 보관용. 여기다 배를.
우와, 와, 센스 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다 이런 걸로 넣. 어?
어?
이게 이제 아까 그 시트인데 좀 구기, 뭐야?
네.
제가 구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크통도 색깔이 두 가지예요.
진짜 킥스 에디션에서 나왔던 그 느낌처럼 목재로 이렇게 나왔네요.
음.
퀄리티가 살벌하네요.
다 보겠습니다.
딱 맞겠지?
슉. 다음, 불.
이 불토큰하고 나무 큐브까지 있는 것 같아요. 와, 불토큰 귀엽다.
우와.
이제 서로 공격했을 때 데미지를 표시하는 능력. 원래 해적들끼리 만나면 서로 약탈하고 하는 또 그 맛이 있잖아요. 그 맛이 잘 녹아있어요, 게임에.
음.
이렇게 요새 주둔지 거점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매력, 가장 큰 포인트, 카드 크래프팅 시스템 이라고 이 작가가 만든 그 전용 메커니즘이에요.
오.
선장을 하나를 넣어볼까요, 여기다가? 그렇지. 이 선장의 능력이 밑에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레벨업을 하면은 뒤에 걸 빼서 다시 뒤집어서 넣으면 되고, 그리고 또 이 중간 자리가 비었잖아요.
네, 다시 뒤.
들어가는 순간 또 새롭게 능력들이 또 생기는 거죠. 종류는 총 여덟 캐릭인데 우리 한 배에 타는 열두 명.
아, 그래서 이게 여러 장씩 있는 거구나.
어, 그리고 색깔도 이렇게 있긴 있네요.
아, 이것도 색깔이 이렇게 다 있군요.
그렇죠.
구분하기 쉽게.
자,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일, 향상덱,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 삼, 사.
정리가 되게 간단하다.
음.
뚜껑. 뚜껑 똑같은 거겠죠. 자, 이렇게 일, 이, 삼, 사. 배 한번 만들어볼까요? 배? 지금 이 조립해보기로 갑자기. 제법 좀 디테일해요. 배를 만드는 게. 그냥 만드는 게 아니야. 여러분, 이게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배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되는 게 맞네요. 이렇게. 왜냐면 실은 이 배가 큐브 타워거든요. 굴려서 떼구르르 굴러가서 여기에 이제 탁 들어가는 거고, 굴려서.
아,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기울게 되는 거죠. 왜 이건 만들어서 안 줬지? <laughs> 자, 여러분, 배가 완성됐습니다. 와, 이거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헉!
자, 이게 무기인 거야, 한마디로 대포. 코인은 힘이 약하니까 두 개 나는 네 개.
아니요.
세 개 다 넣었어?
<laughs>
짠!
뭐야 이거. 이러면 나. 자, 이렇게 된 자리에서 왕관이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건데, 근데 그럼 코이가 왕관 세 개고 이건 두 개잖아. 그럼 코이가 이긴 거지. 이렇게 승리하고, 그것과 별도로 이 큐브가 올라간 곳들은 이제 약탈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이, 이 상품들을 먹는 거예요.
아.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건데, 이곳의 기믹이 되게 재밌긴 하네요.
그래서 오!
와, 여러분 가설 검증 완료. 어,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까먹었어. 그때 뭐 해라? 박스 이 뒷면을 봐라.
얘를 먼저
넣고 작은 박스에 뭐가 들어가는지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어때요?
일단 조금 무섭긴 한데 이게 구성물들이 많아서
<laughs> 무서운 많아서 무서운 거야? 아니면 플레이 타임 보고 무서운 거야? 그 임무를 달성하는 게임인데, 임무를 달성했을 때 표시하는 돈 마커거든요. 야, 그냥 이렇게 배가 다니다가 배도 심지어 밑에 물 있어. 물 이렇게.
물살!
물살. 내가 이렇게 탁 배를 결고 다니면은 나 건들지 마. 이렇게 한 세트로 담아두시면 됩니다. 펀칭. 역시 아우, 잘 뜯어지네요. 이 게임이 이제 돈을 많이 먹어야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역시 해적하면 옆에 색깔을 쌓아요.
동전 넣고. 아, 오. 이게 또 이렇게 들어가네. 와, 이거 잘 짰다. 음.
어, 요거는 뭐예요?
아까 큐브 굴릴 때 가장자리에다가 놔가지고 안 벗어나게 끼우는 이렇게 들어가고. 어, 자, 이렇게 해서 데드 레커닝 본판. 와이, 살벌했다, 이거 살벌했다, 이 친구. 열어보기만 했는데 게임 한 판 한 것 같아. 이것의 확장을 이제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첫 번째, 깊은 바다의 전설부터 보겠습니다. 아, 저울 책자. 시나리오북 같은 느낌이 생기네. rulebook 있고요. 뭐, 뭐 쓰는 시트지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향상 카드들. 어, 이게 비공개다.
우와!
별도의 지시를 받기 전까지는 확인하지 마세요.
어, 그럼 지금 확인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지시를 안 받았죠. <laughs> 황금섬. 왠지 이름만 들어도 가보고 싶은 그런 황금섬. 배 이제 향상하는 기능들이죠. 오, 이야기가 담겨있네요. 숨은 해안 절벽에서 딱 뒤집으면 이제 요렇게. 그러니까 갑자기 친구들과 싸움을 하면서 약탈을 하다가 혼자 <laughs> 스토리를 또 따라가서. 그래픽이 근데 너무 예쁘다. 해변, 안개, 그죠? 바위섬. 이거는 좀 열어보고 싶은데 열지 말라고 하니까 저희가 열어보진 않을게요. 오! 오, 귀엽다. 주사위를 던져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캠페인 종합 점수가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캠페인을 해서 서로 점수로 또 대결을 하는 협력이 되네요, 일 인 게임. 어제의 적은 오늘의 동료가 되지 또.
다 하지 말래요. 확인하지 마십시오. 읽지 마십시오.
열어보고 싶죠?
네.
여러분들 여기 막 돈 백억 들어있고 이러면은. <laughs> 두 번째 모험담이 기대가 되네요. 역시 이야기가 있어요. 이거 왠지 느낌이 확장이 또 계속 나오는 <laughs> 느낌인데요.
시리즈물로? 어, 이것도 열지 마요.
봉투 있고, 어.
뭔가 더 많아요.
다 비공개네요. 다 비공개. 아예 이거 자체 다 비공개.
상자도 열지 마.
게임을 직접 즐기시면서 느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음!
귀여운 친구, 뱃사람.
뱃사람. 어, 주사위.
오, 여기도 주사위가 들어있고요. 오, 룰 소개 들어있고요.
네.
다른 친구들이 들어있어요, 그냥 아예. 지간 있고, 하사관 있고, 주변.
위험한 상황. 키다리. 아까 일 등 하는 거 있었는데. 카드 숫자가 또.
다르네요.
네. 아, 여기 옆에 또 조그마한 글씨 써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다 열어본 데드 레커닝 본판 확장, 깊은 바다의 전설과 소금과 천둥, 그리고 뱃사람 확장까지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 자세한 이제 게임에 대한 소개는 게임을 한번 즐겨보면서 모험 좀 떠나보고 배멀미도 좀 느껴보고 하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가격은 코리아보드게임즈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